안녕하세요. 저는 동명점 수원장입니다. 오늘 즐거운 밤 보내요.
안녕하세요. 모노브로 동명점 가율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명점 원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노브로 동명점 예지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노브로 동명점 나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노브로 동명점 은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노브로 동명점 입사 이 년차 파트너 용석이라고 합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노브로 동명점 입사 십일 개월 차 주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노브로 동명점 입사 삼 개월 차 파트너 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노브로 동명점 입사 일 개월 차 파트너 윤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동명점 식구들 소개해드릴 거예요. 저희 수원장님 전황은 좀 보세요. 가율 실장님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안녕하세요. 저는 men's director 원이에요. 절대 묻기 싫다는 의지로 앞치마 팔토 시키고 커트 찹찹하는 예찌티. 라이쌤 드디어 미쳤나봐요. 드라이버 돌리고 돌리고 고객님 예쁘게 머리 해드리고 사진 찍는 은쌤 너무 귀엽죠? 경력 N년차 용성님의 무릉도원 샴푸 박박박박박 얼른 디자이너 되라. 모노브로 동명점 히어로 주은님 제일 바쁘게 일함. 근데 염색약은 흘리지 말아줘. 옹. 말로만 다이어트 하는 택. 올 귀요미 혜주님. 아, 원장님 보면 마음이 찢어질. 아. 동명점 막내 윤선님 소심해서 몰래 찍어봤어요.
마지막에 웃는 건 너무 귀엽죠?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고 함께여서 든든했어요. 내년에도 잘 부탁드려요. 화이팅! 원장님, 대표님 사랑합니다.